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pick입니다. 먼저 경기일보입니다. 영종 미단시티의 카지노 사업이 결국 백지화 수순을 밟게 됐다는 기사 올라와 있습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 살펴보면 이 문체부는 최근 골든테라시티 옛 미단시티 카지노 사업의 기한 연장 불승인 결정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검토한 결과 수용하지 않겠다라고 결정을 했는데요. 이에 대해 해당 법인은 외국인 전용 카지노 사전심사제 제1호 사업에 대한 허가권을 잃게 됐습니다. 문체부는 종합적인 검토 결과 이 사업자가 공사 재개 등의 조건을 맞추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카지노 법인 측에서는 이 행정 절차를 처음부터 다시 밟거나 문체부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진행하는 등 법적 대응을 하는 방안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계속해서 기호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시흥 배곧 신도시와 또 인천 송도 국제도시를 잇는 배곧대교, 이 배곧대교 건설 사업 추진 여부가 곧 판가름날 전망인데요. 기사 내용 자세히 살펴보면 이 배곧대교 사업은 지난 2016년에 민자 적격성 조사를 모두 마무리 짓고 지난 2020년에 실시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한강유역청은 2021년 12월에 배곧대교 노선이 송도 갯벌을 통과해서 환경 측면에서 피해가 불가피하다며 사업계획 재검토를 통보한 바가 있습니다. 이 시흥시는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이 통보 처분 취소 청구 심판을 제기했지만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았고요. 지난해 2월에는 행정소송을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 시흥시 관계자는 승소하게 된다면 다시 기회가 생기지만 패소할 경우에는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한다라는 입장인데요. 인천시도 추후 이 소송 결과를 보고 시흥시와 함께 논의를 이어가겠다라는 방침입니다. 이번에는 인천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의 한 교회에서 여고생 A양이 사망한 사건의 첫 재판이 5일 열리게 됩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5일 오전 10시 20분 인천지방법원 317호 법정에서 열리는 이번 재판에는 아동학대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상 아동학대 살해 등의 혐의로 함께 구속 기소된 합창단장 B씨와 합창단원 C씨 그리고 D씨가 함께 출석하게 되는데요. 또 이 아동복지법 위반 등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이 A양의 어머니도 함께 재판을 이번에 받게 됩니다.
인천검찰청은 지난달 수사 결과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 합창단 B씨와 단원 C 그리고 D씨가 장기간 A양을 학대하거나 가혹한 결박식으로 묶어서 방치를 했다라며 결박으로 생긴 이 혈전에 의해서 A양이 결국 사망한 점에 주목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피고 측은 이 자해를 막으려 했던 것이라며 전면 부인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 이 아동학대 사례가 인정되게 될 경우 법정 최고형인 사형까지 선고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재판 결과에 귀추가 더욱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